그래서 급하게 노선을 변경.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보여주시죠.
Double leg, double leg.
이가 도전을 못해요, 아예. 일주일 만에 얼마나 변화가 있을지.
자, 몸풀기 하우스부터 하겠습니다.
몸 컨디션 안 좋으니까 너무 막 하려 하지 말고 집중해서 더블 leg 들어와봐. 이제 스윙을 치고 나서 왼발이 빡 붙으면서 넘어가야 돼. 좋아 좋아. 내가 스윙을 오른발을 빡 쳤잖아.
네.
그럼 왼발을 딱 오른발을 붙이는 거잖아. 붙이고 끝내면 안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 생각하고 중간에 오른발만 붙여서 그 힘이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붙여놓고 딱 하고 기다리니까 죽어버려.
아, 아하. 어, 씨, 뭐야. 아, 미쳤다, 마인드.
오! 좋아 좋아 좋아.
거의 다 왔다, 거의.
역시 시켜야 하는 남자 하민준. 안 시키면 난 절대 안 하지. 운동 따위 별거 아니다. 오! 오! 아슬아슬하지만 성공까지는 아니고.
느낌은 이제 슬슬 알았습니다.
확인 확인.
좀 더 완벽하게.
엉덩이 왜 자꾸 빼는 거야? 더 옆으로 돌리고 무릎을 더 세게 모아서 힘을 넘겨 쭉.
아!
야 좋아. 근데 할만해.
어렵다. 어, 근데 솔직히 쉬울 줄 알았는데 솔직히 생각보다 어렵네.
오! 야, 나 민준이 힘들다 해가지고 살짝 그래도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래서 좀 더 팁을 주자면 허벅지 안쪽을 더 붙여라.
음,
그래야 무릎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안쪽을 붙이고, 중요한 거는 이제 너가 왼발을 붙일 줄 아니까 왼발을 붙여서 착지할 때까지 넘어가는 힘을 더
세게, 강하게.
밀어주는 거지, 더. 연습하시는 분들도 하우스 벨트에서 더블 leg 할 수 있으시면 뭐 옆돌기나 scoop이나 터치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퉁! 자, 뭐라고? 오!
와!
오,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오! 손목이 보입니다.
홍세진의 일주일 챌린지, 꼭두각시 만들기.
한혜진이 하면
이번에 못하면은 빠따야.
오! 잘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 세진이 형이랑 같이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double leg을 성공해봤는데, 오늘은 또 세진이 형이 군대 가는 얼마 안 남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조금 어렵다 해서 오늘은 저랑 도윤이 형이랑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어제 한 double leg 보여주세요.
네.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오늘까지 마무리.
오늘 일주일째 되는 날이야?
네.
아, 이거는, 이거는 좀 사고인데요? 이게 double leg인지 아니면 double leg 할 거면 상체를 먼저 넘겨놓고 해야 된다니까.
아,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아, 이렇게 한 거구나.
맞아? 근데 발 잘 못 놓은 것 같아.
비디오 판독을 하고 다시 연습하고 찾아와 보겠습니다. 아, 저 double leg 해봤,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요. 안 되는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약간 공중에서 L자 이렇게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 다리를 피면 허리가 진짜 안 세워집니다. 허리를 딱 피면은 이게 진짜 안 돼. 형, 형 됩니까?
넌 되지.
이 모양이 진짜 딱 나와야 되는데
근데 나도 이거 땡겨.
장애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게 아니고 뭐 그냥 유연성 운동을 안 하는 것도 뭐 자기 실력이죠 뭐. 방금 스트레, 스트레칭 했으니까 뭔가 잘 될 것 같아. 한번 보여줘 마지막으로.
허리.
마지막 도전. 성공을 할 것인가 실패를 할 것인가. 이걸로 도전은 실패. <laughs> 홍세진 벌칙.
바이바이.